오, 하민, 와, 주머니 손 넣었어?
넣어봐, 앞에 하민아. 하민 앞에 주머니 있지? 배?
앞에 주머니 있어? 봐봐.
배 주머니 있어, 하민이 배.
해봐.
어, 넣어봐, 넣어봐, 하민아.
또 배에 주머니 있네. 여기 주머니 있네.
주머니 두 개지?
여기 주머니 있네, 비나.
손 넣어봐, 하민이.
넣어봐. 그쪽 손도 넣어봐. 왼손도 넣어봐, 왼손도.
하민 주머니 있지?
<laughs> 와, 주머니도 있네, 하민이 옷에.
주머니도 있어.
어? 하민 주머니 손 넣어봐. 거기 말고 바지.
바지에 손 넣어.
바지에 손 넣어봐. 바지, 바지, 바지. 바지 주머니 어딨어? 어.
딱 보고 넣었네.
응. 넣어봐. 와, 와. 하민아, 근데 걸을 때 거기 넣으면은 하민이 넘어지면 아야하니까 손 빼고 걸어야 돼. 어.
<laughs> 빼고 걸어.
네.
하민 잘 뛰네. 어, 아파요?
어.
<laughs>